후기가 입증한 미스틱 비디비치의 베스트 아이템과 미키가 만났다고 하네요. 상자 안에 뭐가 들어있나 같이 언박싱 해보아요. 미키 덕후가 아니어도 소장하고 싶고 비디비치 미키 에디션. 짜란! 비디비치 디즈니 콜라보한 쇼핑백이 들어있네요. 선물하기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카톡 선물하기랑 비디비치 홈페이지랑 네이버 스토어에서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헤어밴드도 들어있네요. 나중에 클렌징 폼 할 때 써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렌징 폼 듀오 세트가 들어있어요. 60ml짜리 두 개인데 내부 패키지가 이렇게 미키 얼굴이 귀엽게 있고, 이렇게 열어보면 미키 얼굴, 미키 미니랑 같이 있고, 뒷면도 이렇게 손 모양이 귀엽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쿠션. 저는 10호를 사용하기 때문에 보시면 여기 하나하나 다 미키 얼굴이 세세하게 달라요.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리필이 하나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본품이 있는데 열어보면 고급스럽게 블랙 패키지에 골드 모양으로 미키가 그려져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제품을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클렌징 폼. 짜란! 비디비치 클렌징 폼은 누적 판매량 1,400만 개를 돌파할 정도로 국내에서 인기가 많은 베스트셀러라고 해요. 특히 이번에 까다롭기로 유명한 독일 더마테스트에서 excellent 등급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도 어떤지 항상 궁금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사용하게 되어서 너무 기대가 돼요. 이번 디즈니 리미티드 에디션 제품은 이렇게 60ml짜리가 제품이 두 개가 세트로 되어 있어요. 휴대성이 좋아서 되게 들고 다닐 때, 여행 다닐 때 가져가기도 좋을 것 같고, 미키 미니 얼굴이 이렇게 귀엽게 그려져 있어서 커플템으로 선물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본품은 원래 60ml랑 120ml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60ml 두 개가 있으니까 뭔가 두 개 사니까 기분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VP 쿠션. VP 쿠션은 원래 오리지널 제품과 다르게 케이스에 미키 얼굴이 그려져 있어요. 원래 오리지널 제품에서는 10호, 20호, 25호, 30호, 35호로 총 5개가 있는데 이번 디즈니 콜라보 제품은 10호랑 20호, 25호 3개만 출시가 되었다고 하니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원래 레귤러 제품인데 레귤러 제품은 원래 이렇게 생겼습니다. 뭔가 비슷한 듯 다른, 근데 고급스러운 건 똑같죠? 둘 다 들고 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살짝 미키 버전이 조금 더 살짝 더 볼록한 느낌. 이제 나갈 준비를 해보려고 화장대에 앉아서 한번 쿠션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건성이라서 촉촉한 쿠션을 선호하는데 이게 세미 매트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여름에는 땀이 굉장히 많은 편이라서 매트 쿠션을 여름에만 잠깐 사용을 해요. 이 비디비치 쿠션 어떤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저 원래 피부가 좋은 편이었는데 그래서 마스크를 너무 많이 쓰느라고 광대 쪽에 이렇게 모낭염같이 났어요. 좀 슬프지만 가려보겠습니다. 선크림만 바르고 지금 쿠션 바르고 있어요. 뭔가 되게 바르자마자 매트 같지 않고 바로 스며드는 느낌? 그리고 뭔가 뭐랄까 좀 얼굴형이 잡힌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V핏 쿠션인 것 같기도 하고 저는 한 번도 안 써보다가 이번에 처음 써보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약간 화사해졌나요? 한 제가 10분 뒤에 다시 찍으러 오겠습니다. 지금 바르고 한 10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되게 약간 뭔가 피부가 더 화사해 보이고 되게 보송해 보이고 좀 고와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뭔가 파우더를 여름에 잠깐 조금씩 바르는데 이거는 그냥 쿠션 하나로 파우더 효과까지 있는 기분이라서 그냥 이 쿠션 하나만 가볍게 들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최고! 제가 그러면 일단 약속 나갔다 와서 이제 클렌징 폼으로 화장을 지워보는 영상도 찍어볼게요. 안녕! 네, 여러분! 약속 끝나고 집에 와서 이제 화장을 지워보려고 해요. 귀엽죠? <laughs> 저는 미키랑 미니 중에 미니가 더 좋으니까 미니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게 처음 쓰는 거니까 안에 있는 비닐을 제거하고 해볼게요. 일단은 손에 먼저 물을 묻히고 이 정도 짠 다음에 거품을 내볼게요.
오! 오! 대박!
거품이 많이 올라왔어요. 향이 너무 좋아요. 되게 쫀쫀하고 느낌이 좋아요. 이게 미세먼지까지 없애주는 폼이라고 하네요. 되게 말끔하게 세안이 된 것 같습니다. 끝! 짜란! 너무 풍성하지 않나요? 원래도 좋은 제품들을 이렇게 귀여운 미키미니 패키지로 한정판으로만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 다들 서둘러서 구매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구매할 수 있는 장소는 제가 자막으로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디비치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지금 다양한 이벤트들을 하고 있다고 하니 다들 팔로우하시고 알림 설정도 하시고 소식도 받아보시고 다양한 이벤트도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한 경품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럼 안녕!